야, 이 망할 아줌마야. 내 딸 고은이 어딨냐고. 당장 말 안 해. 결국 민해일은 고사리의 결정적인 노력으로 정다정을 노예처럼 부려먹던 국밥집 아줌마를 만났지만 국밥집 아줌마는 과거에 정다정을 학대했던 것에 대한 천벌을 받은 것처럼 제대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온전한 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누군지조차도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하는 상태였죠. 그런데 바로 그때 고구마를 베어물던 국밥집 아줌마의 입에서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이름이 나오는데요. 그렇습니다. 과거에 비싸게 값을 치른 정다정이 국밥집을 탈출하여 야반도주했던 기억이 머릿속에 너무 큰 충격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치매가 걸린 와중에도 정다정이란 이름만은 기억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다정이 사진 이리 내놔. 아줌마 잠깐만요. 지금 다정이라고 했어요. 다정이는 내 거야. 내 거라고. 설마 그럼. 민해일은 순간적으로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처럼 머릿속이 하얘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물론 오천만의 인구가 사는 대한민국에서 다정이란 이름을 가진 사람은 셀 수가 없을 만큼 많겠지만 왠지 모르게 딸처럼 느껴졌던 정다정이, 그냥 보고만 있어도 미소가 지어졌던 정다정이 어쩌면 그렇게 찾아 헤매던 자신의 딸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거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일전에 정다정이 민해일에게 어렸을 때 엄마와 헤어졌다는 이야기를 했었고 최근에 아버지까지 돌아가시는 쓰라린 아픔을 겪었다고 했기 때문에 자신의 딸이 정다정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거의 본능적으로 확신하는 민해일이었는데요. 결국 민해일과 고사리는 정다정이 일하는 보배정으로 쏜살같이 달려가죠. 자신의 딸을 코앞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했다는 사실에 스스로를 자책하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는 민해일이었는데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보배정에는 정다정의 모습을 어디에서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대표님, 혹시 다정씨 좀 볼 수 있을까요? 부대표 말하는 건가? 어제 부대표가 갑자기 병가를 내고 오늘은 말도 없이 출근을 안 했어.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원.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말이야. 다정씨가 갑자기 출근을 안 했다고요. 안 돼, 다정아. 그렇게 정다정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또다시 정다정의 집으로 향하는 민해일. 같은 시각 왕요한은 자신의 비서로부터 정다정이 지방에 있는 모 병원에 입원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곧바로 달려갔습니다. 이제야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났는데 혹시라도 다정씨에게 무슨 일이 생기진 않았을지 제발 아무 일이 없길 바라면서 초조한 마음으로 정다정을 만나는데요. 그런데 정다정은 사고 당시에 큰 충격을 받은 나머지 잠시나마 기억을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수십 미터 높이의 절벽에서 머리부터 닿으면서 떨어졌기 때문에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거의 기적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죠. 애석하게도 정다정은 왕요한의 이름은 물론이거니와 자신이 그토록 애지중지 아끼는 송이마저도 아예 기억을 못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왕요한은 곧바로 강세란의 이름을 떠올렸습니다. 정다정이 경찰서에 증거를 제출하러 가는 길에 이런 봉변을 당한 거라면 필시 증거 제출로 피해를 입게 되는 사람이 가장 유력한 범인이잖아요. 특히 오늘 강세란은 정다정을 어떻게 한 거냐고 물어보는 왕요한에게 과도하게 흥분하는 반응을 보였기 때문에 더더욱 강세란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다정씨, 조금만 기다려요. 다정씨 이렇게 만든 사람 내가 반드시 찾아서 죗값 치르게 만들게요. 사랑해요, 다정씨. 혹시나 사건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정다정의 집으로 향하는 왕요한. 아니, 큰어머니 아니세요? 여기 어쩐 일로 오셨어요? 다정씨 만나러 왔어. 다정씨랑 연락이 안 되는데 혹시 어디 있는지 알고 있니? 지금 다정씨 다쳐서 병원에 입원 중이에요. 그게 정말이야? 어디를 다친 건데? 많이 다쳤어? 절벽에서 떨어져서 기억을 조금 잃어버린 것 같아요. 절벽에서 떨어졌다고? 어쩌다가 그런 일이 일어난 거야? 아무래도 누군가 다정씨를 해치려고 절벽에서 민 것 같아요. 짚이는 사람이 한 사람 있는데 결정적인 증거를 찾을 때까지는 조용히 있으려고요. 다정아, 안 돼. 내 딸 다정아. 큰어머니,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다정씨가 큰어머니의 딸이라니요? 기억을 잃어버려서 그동안 모르고 지냈는데 나한테 딸이 있었어. 그런데 아무래도 다정씨가 내 딸인 것 같아. 뭐라고요? 그럴 리가요. 확실한 건 아니야. 단지 내 직감이 그래. 유전자 검사해보면 그 답을 알 수 있겠지. 그런데 바로 그때 순간적으로 왕요한은 백상철이 정다정에게 받았다고 했던 문자 메시지의 존재를 떠올렸습니다. 증거를 제출하기 위해 경찰서로 가다가 절벽으로 떨어진 사람이 난데없이 송이를 백상철한테 키우라고 했던 그 문자 말이죠. 적어도 왕요한이 알고 있는 정다정이란 사람은 절대 그런 행동을 할 사람이 아니잖아요. 송이를 자신의 목숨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백상철의 피가 흐르는 송이가 갑자기 지겨워서 키우기 싫다니, 바보가 아니라면 누가 봐도 다른 사람이 보낸 조작된 문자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결국 왕요한은 민해일과 함께 다시 한번 정다정에게 달려갑니다. 민해일은 정다정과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고 왕요한은 정다정의 핸드폰에 있는 문자 메시지 내역을 기지국에 제출하여 확인해 볼 생각이었죠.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정다정이 지니고 있던 핸드폰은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지 않았고 전원을 켜볼 수조차 없는 상태였어요. 하지만 핸드폰 수리점에 가면 얼마든지 문자 내용을 복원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수리점에 맡긴 핸드폰의 복원이 끝났는데 왕요한은 다시 한번 충격을 금할 수가 없었어요. 정다정의 핸드폰에는 백상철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 내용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답은 하나였습니다. 백상철이 혼자 쇼를 하고 있는 게 아니면 필시 강세란이 자신의 폰으로 정다정인 척 백상철에게 문자를 보낸 것. 하지만 왕요한과 적대관계에 있는 백상철이 순순히 핸드폰을 건네줄 가능성은 희박했고, 최후의 방책으로 보배정에 있는 강세란의 핸드폰을 몰래 훔쳐보기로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양집사가 결정적인 도움을 주게 됩니다. 양집사님, 저 좀 도와주세요. 지금 다정씨가 절벽에서 떨어져서 많이 다친 상태거든요. 그런데 그 범인이 아무래도 강세란 씨인 것 같아요. 그게 정말이에요. 네, 강세란 씨가 가장 유력한 범인이에요. 그러니까 기회를 봐서 강세란 씨 핸드폰을 몰래 봐주세요. 사건 당일 백상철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 내역이 있는지 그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백 번이고 도와드려야죠. 부대표님은 저한테도 소중한 사람이에요. 감사합니다, 양집사님. 강세란이 대표 자리에 있었다면 핸드폰을 훔쳐보는 것이 불가능했겠지만 조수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강세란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는 것은 양집사에게 전혀 어렵지 않았죠. 요한 씨가 말한 대로 강세란 씨가 정다정 씨 인척 문자를 보낸 게 있었어요. 강세란 씨가 범인이 맞나 봐요. 왕요한은 설마 했던 진실과 마주하자마자 당연히 엄청나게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덕수를 죽게 만든 것도 모자라 그 딸인 정다정까지 죽이려고 하다니 거의 인간이길 포기했다는 생각이 들 만큼 강세란의 악랄함에 치를 떠는 왕요한이었는데요. 같은 시각 민해일은 정다정과의 유전자 검사를 마쳤고 그녀가 자신의 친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상태였어요. 고은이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생각에 조금 많이 늦었지만 이제라도 자신의 딸을 찾았다는 생각에 민해일은 잠시나마 기뻐하기도 했지만 왕요한으로부터 정다정을 절벽으로 민 사람이 강세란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거의 절규하면서 보배정으로 달려갑니다. 그러자 강세란을 보자마자 싸대기를 날리는 민해일. 내 딸 왜 절벽에서 밀었어? 왜 밀었냐고 이년아. 네가 그러고도 무사할 것 같아. 약속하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널 평생 동안 감옥에서 썩게 해줄게. 가증스러운 년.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